여러분들께 좋은 모습 못 보여드린 점 다시 한번 대단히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1년 동안 저를 돌아볼 수 있는 정말 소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앞으로 더 세심하게 살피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법원의 집행유예 판결로 풀려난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에게 지난 1년이 정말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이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건 분명히 압니다. 오늘 판결이 촛불 시민으로 하여금 법원의 존재 이유를 되돌아보게 만든 점, 이것만은 확실히 알고 있습니다. 네, TBS 보도국의 양아람 기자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재용 부회장 항소심 판결 얘기부터 해야 되겠죠?
그렇습니다. 항소심에서 징역 2년 6개월, 집행유예 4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집행유예로 이제 법정 구속을 면하면서 353일 만에, 그러니까 한 1년 정도 만에 풀려났는데요.
네.
이 부회장은 박근혜 전 대통령과 최순실 씨에게 뇌물을 제공한 혐의 등으로 1심에서는 징역 5년을 선고받아서 수감 중이었습니다.
네네.
형량이 크게 줄어든 이유가 이제 1심보다 뇌물로 인정된 액수가 줄어들고 또 재산을 국외로 도피하려 했다, 이런 혐의 등이 이제 무죄로 뒤집혔기 때문인데요. 재산 국외 도피 혐의 같은 경우는 뇌물 혐의보다 더 무거운 처벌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50억 이상이면 무기징역까지 가능한 게 바로 이건데 이게 무죄 판단이 나온 거죠.
네,
자, 아무튼 재판부가 이렇게 판단한 이유 한번 살펴볼까요?
그렇습니다. 네, 재판부는 이제 삼성이 정유라 씨에게 지원한 마필과 차량 등 이렇게 부대 지원은 뇌물이 아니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마필 자체가 아니라 이것을 무상으로 이렇게 사용하도록 한 부분만 뇌물로 인정하면서 전체 뇌물 액수가 이제 크게 줄어든 거고요.
네.
또 삼성이 최순실 씨 소유의 독일 법인 코어스포츠를 통해서 송금한 승마 지원금과 마필 구입대금 등도 뇌물을 공여한 의사로 보낸 것이지 재산을 국외로 도피하려고 했던 이런 행위가 아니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네.
영재스포츠센터 지원과 관련해서는 이 부회장과 박 전 대통령 사이에 부정한 청탁이 인정될 수가 없어서 뇌물공여 혐의, 이렇게 무죄 판결을 받은 것도 이제 형량이 크게 줄어든 이유 중 하나고요.
네네.
1심과 달리 그러니까 이제 박 전 대통령과 이 부회장 사이에 경영권 승계를 위한 묵시적 청탁이 있었다고 보기 어렵다, 이제 이렇게 판단을 한 겁니다.
네.
박영수 특별검사팀이 이제 이 부회장의 뇌물 혐의를 입증하려고 박 전 대통령과 이 부회장이 청와대 안가에서 영차 독대를 했다, 이제 이런 혐의도 특검팀이 공소장에 추가를 했는데요.
네.
법원이 이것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특검팀은 이제 항소심 판결에 대해서 안타깝다면서 상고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납득이 되세요?
국민 아까 정서 이제 <laughs> 오프닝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분이 어떻게 보는지도 궁금한데요. 이 최순실 씨가 독일로 돈을 빼돌릴 때 국가대표팀을 삼성이 후원하는 것으로 하자면서 삼성이 협조를 받으려 했다는 언급을 했던 인물이 있습니다.
네.
최순실의 최측근이었던 박헌영 전 K스포츠 과장 연결해서 오늘 판결 어떻게 보는지 잠깐 얘기 나눠보죠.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과장님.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2심 판결이 나왔는데요.
네.
어떻게 보셨어요?
아, 뭐, 굉장히, 뭐, 한 대 얻어맞은 기분이고요.
그래요.
굉장히 황당합니다. 네.
어떤 점에서요?
뭐, 일단은 1심에서 나왔던 형량이 오히려 늘어나면 늘어났지, 줄어들지는 않을 거라고 봤는데, 너무 터무니없이 <laughs> 줄었고, 또 예전에 항상 얘기하던 그 재벌들의 3호 법칙,
네. 네. 네네네.
뭐 이렇게 집행유예로 나가게 되는 그런 형태를 똑같이 또 되풀이하게 된 것 같아서 굉장히 좀 씁쓸하게 봤습니다.
네네. 그러니까요. 좀 그 몇 가지 좀 여쭤봐야 될 게, 첫째, 지금 뇌물 공여 혐의가 그러니까 거의 유일하다시피 인정이 된 게 삼성이 정유라에 대한 승마 지원을 해줬다 이 부분 아니겠어요?
네.
그런데 지원의 폭도 이번 항소심 재판부에서는 확 줄여서 판단을 했는데, 그러니까 좀 복잡하니까 좀 쉽게 풀면, 그러니까 그 소유권은 삼성에 있었으니까 마필을 그 준 건 아니고 말을 준 건 아니고 그냥 그 비유적으로 하면 임대해서 쓴 비용만 뇌물이다 이렇게 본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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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 점은 어떻게 보세요, 과장님은?
뭐, 저는 좀, 저도 그 부분, 지금 말씀하신 그 부분을 제가 이제 판결문을 조금 읽어봤는데,
예.
조금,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떨지 모르겠지만, 조금 저는 좀 말장난 같다는 <laughs> 생각이 들었어요.
아, 말장난.
네.
어떤 점에서요?
일반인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제가 뭐 법리를 해석할 수 있는 어떤 그 법리학자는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마필을 제공해서 무상으로 사용하게 한 거는 뇌물로 인정한다.
예. 예. 네. 네.
그런데 마필 구입 대금을 뇌물로는 볼 수 없다. 이렇게 하셨거든요.
그렇죠. 바로 그거죠. 네네.
그런데 저는 그 부분이 <laughs> 이해가 안 가는 게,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제가 뭐 고위공직자분들한테 제가 또 돈이 좀 많아서 뇌물을 주고 싶은데 뭐 직접 주면 안 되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뭐 슈퍼카 롤스로이 뭐 이런 차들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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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뭐 벤틀 뭐 이런 차들, 뭐 그런 차를 제가 사서 그거를 고위공직자한테 무상으로 타라고 제가 주면 그 차를 산 돈은 뇌물이 안 되는 겁니까? 저는 <laughs> 그게 좀 이해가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요. 이게.
네, 상식적으로 좀 이해를 할 수 없는 좀 판결인 것 같고요.
네.
좀 너무 법상 그 국민들의 어떤 법 상식에 너무 어긋나는 판결이 나온 거 아닌가.
그러게요. 그리고 오늘 항소심 재판부에서 장시호 씨가 주도한 것으로 알려진 한국동계스포츠영재센터 여기에 지원한 돈도 뇌물이 아니라고 그렇게 판단했는데 이 점은 어떻게 보세요?
네네. 네. 그것도 참 좀 황당하죠. 네. 그 장시호 씨는 지금 실형을 살고 있잖아요.
예.
예, 법정 구속이 바로 됐잖아요, 지난번에. 뭐 장시호 씨한테 물론 적용한 그 혐의는 뭐 횡령 뭐 이런 거 다른 거지만 그 장시호 씨가 동계스포츠영재센터 운영하면서 제일 큰 이익을 본 사람이다라고 판단해서 장시호 씨를 이제 곧바로 법정 구속한 걸로 제가 이제 그때 당시 알고 있는데, 그러면은 장시호 씨가 그렇게 불법적으로 뭔가 이득을 보고 뭔가 했다는 거는 다 인정이 이미 된 거 아닙니까?
네. 예. 네. 네.
법적으로도. 그런 동계스포츠영재센터라는 곳이 그런 곳이었고, 그 최순실 씨가 그 본인의 힘을 이용해서 그렇게 만들었던 어떤 단체고, 그런 것이 이미 법정에서도 다 인정이 된 부분인데, 그거를 다른 재판부에서는 또 이렇게 판단을 한다는 것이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말이에요. 참. 오늘 그 이재용 부회장에 대한 항소심 판결을 보면서 이게 또 그러면 그 최순실 씨에 대한 판결에 또 어떤 영향을 미칠지도 정말 관심사인데 이미 그 검찰 구형까지만 나온 상태인데 참 이것도 좀 연동해서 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자, 일단 그 우리 과장님 말씀은 여기까지 듣도록 할게요.
네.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그리고 한 분 더 연결하죠. 이정렬 전 부장판사 연결해서 이 법원의 판단 도대체 어떻게 평가를 해야 되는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이런 판결이 나올 거라고 혹시 예상하셨어요?
예, 일단, 예상이 됐었던 부분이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하나는 재판부가 상당히 좀, 권력이나 재벌의 우호적인 재판부였었고요.
네, 네. 그리고요.
그 다음 또 하나는 1심에서 유죄로 인정된 부분이 전부 유지가 된다고 하더라도 1심에서는 이제 횡령 부분에 대해서 피해 회복이 안 됐었는데 아마 항소심에서는 피해 회복을 하지 않겠느냐, 양형의 전략상.
네. 그 변제 다 했잖아요. 그래서 이재용 부회장.
예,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이제 형이 감형될 요소가 있었거든요. 예, 그런데다가 지금 보니까 이제 뇌물수수 부분에서도 주요한 부분이 또 무죄가 됐고 하니까 아마 그런 게 그래서 가만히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은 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지금 이게 이제 그 조목조목 따지자면은 시간이 너무 그 오래 걸 테니까 가장 이해가 안 되는 부분 하나만 좀 여쭤볼게요. 조금 전에 박헌영 과장하고 이 이야기 나눴는데, 장유라에 대한 삼성의 승마 지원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그러니까 말탄 사육료는 뇌물인데 말 구입 대금은 뇌물이 아니다 이런 거잖아요.
네.
간단히 정리하면.
예, 그렇죠. 소유권이 인정되지 않았다는 거죠.
납득이 되세요?
<laughs> 그것이 어느 정도, 그러니까 그 부분에 관해서 여러 가지 이제 증거들을 또 삼성이 약간 조작을 한 부분도 있었는데, 그 부분에, 예, 뭐 이렇게 말의 소유권이 넘어갔느냐 아니냐 관련해가지고 독일 쪽하고 그 계약을 해제한다는 그런 부분까지 있었잖아요.
예? 조작이요? 네. 네네.
그 부분이 이제 증거가 조작됐었다고 1심에서는 인정이 됐었는데, 그러니까 삼성에서 만든 증거다.
네.
근데 사실 지금 판결문을 못 봐서 모르겠는데 그 부분을 어떻게 판단했는지가 사실 제일 궁금하거든요.
예.
만약에 그렇다면은 소유권을 인정하지 않았다는 게 사실 좀 납득이 안 되고요. 제일 또 하나는 저는 이제 가장 중요하게 보는 부분이 지금 제3자 뇌물수수 부분에 있어서 부정한 청탁이 있었느냐 없었느냐 부분인데, 예, 그런데 거기에 그 재판부에서 나오는 얘기가 뚜렷한 인식이 있어야 된다.
그렇죠.
이런 부정한 청탁은 이렇게 포괄적으로 그냥 뭐 이렇게 넓게 인정해서 안 된다. 이렇게 하면서 뚜렷한 인식이 없다라고 봤는데, 기본적인 법리 부분은 이해가 갑니다.
네.
그러니까 뭐 이렇게 뭐 증거에 의해서 명확하게 합리적 의심 없이 인정해야 되는 건 맞는데, 이 업무 자체가 삼성의 이 승계 작업 자체가 상당히 은밀하게 이루어졌었거든요.
예. 네. 네네.
그러니까 그 부분을 그냥 완전히 뭐 디테일하게 세부적인 상황까지 과연 알고 있었어야 되느냐, 박근혜 전 대통령이나 내지는 최순실 씨가.
네.
그런데 그런 부분에 관한 증거가 부족하다고 하는 거는 오히려 대통령이라는 업무에서 봤을 때는 어떤 큰 그림을 보는 거지 작은 것을 보지 않는 게 일반적이고 상식적인데, 그 상식에서 어긋나서 세세하게까지 보진 못했으니까 그래서 부정한 청탁이 있었다고 보기는 어렵다 이렇게 봤거든요.
네네.
그 부분이 좀 이해가 안 가고요. 또 그 부분에 관해서 재판부가 가정적 판단을 한 게 있습니다. 설령 부정한 청탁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과연 박근혜 전 대통령이 알았겠느냐 하면서 특검에서 증거를 제시했던 게 삼성 내부 보고서를 증거로 제시했었거든요.
네.
이것이 박근혜 전 대통령한테 전달이 됐다는 거였는데, 그거를 왜 줬겠느냐라고 하는 게 이러한 작업이 삼성 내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거지, 그것을 뭐 단지 뭐 어떤 뭐 정보 제공이나 뭐 호기심 충족 차원에서 준 건 아니잖아요.
네.
그 부분이 좀 이해가 안 갑니다.
조금 전에 박헌영 과장하고 인터뷰 마무리하면서 얘기 꺼낸 건데요. 지금 오늘 아무튼 이 항소심 판결이 좀 이따가 이제 최순실에 대한 이제 그 판결 나오잖아요.
네. 네네, 그렇습니다.
어떤 영향을 미칠 거라고 보세요?
지금 이 판결상으로는 박근혜, 최순실이 적극적으로 먼저 뇌물을 요구했다는 거고 그쪽에다 책임을 떠넘겨 버렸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 판결대로라면 박근혜, 최순실은 상당히 중형이 선고될 수 있는데 그렇죠.
아, 오히려.
그런데 저는 이게 박근혜, 최순실 두 피고인이 더 중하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졌다기보다는 재판부가 그쪽에 떠넘김으로써 이재용 피고인을 좀 봐주려고 한 게 아닌가 그런 의심이 지워지질 않거든요.
네. 근데 오히려 또 이 점, 그러니까 그 받은 뇌물의 액수가 줄어든 거잖아요. 오늘 판결로. 이 판결을 그대로 적용한다면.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이것이 예를 들어서 이제 적극적으로 뇌물을 요구했다는 행위의 성격 말고 그 행위의 결과로서 그러니까 손에 쥐게 됐던 뇌물의 액수가 줄어드니까 이것이 판결이 양형에 또 미치는 영향도 있을 거 아닙니까?
네. 네. <clears throat> 어차피 형량 자체는 지금 양형위원회 양형 기준이라던가 법정형에서는 사실 큰 차이는 없습니다. 결국은 무기징역으로 갈 것이냐 아니면은 25년 이상, 25년, 30년으로 갈 것이냐 그 차이 정도지 이게 중형이 선고되는 데는 큰 영향을 미치지 않을 걸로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두 가지 이유를 대면서 또 한 가지 그 항소심 재판부의 성향을 말씀을 하셨는데 어떤 점에서 그 성향을 말씀하시는 겁니까?
네. 과거에 정영식 부장판사, 이 재판장인 정영식 부장판사가 그 한명숙 전 총리에 대한 판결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1심에서 무죄가 선고됐는데 그걸 항소심에서 유죄로 뒤집었었거든요.
네. 예, 맞아요. 네네. 네네.
다른 거, 어떤 증거 판단이나 그런 것은 재판부의 어떤 재량이나 고유 권한이라고 하더라도 당시에 이 판결이 가장 문제가 있었던 게 1심에서 믿지 않았던 그 증인의 증언을 항소심에서 다시 불러서 물어보지도 않은 상태에서 못 믿겠다고 뒤집어 버렸었거든요.
네. 네.
믿겠다고 뒤집어 버렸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동안에 이제 그 당시 법원, 지금도 그렇습니다만 법원에서 계속 해오던 그런 그 원칙인 공판중심주의와 관련해서 증인은 직접 물어봐라 이렇게 신빙성을 뒤집을 거면은 그런 대법원 판결도 있는데 그걸 정면으로 위배를 해가지고 심리를 해서 유죄 판결을 선고해서 좀 무리한 재판 진행을 한다.
네. 네.
그런 생각을 가졌었는데 그게 이제 어떤 이 재판부 성향 때문이 아닌가.
음. 음.
다른 재판에서도 안 그랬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이런 권력이나 재벌에 대해서 상당히 우호적인 판결을 하는 재판부라서 사실 좀 이 재판부에 배당이 됐다고 처음에 알려졌을 때 상당히 걱정도 되고 예상도 됐었거든요. 오히려 좀 애청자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들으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무죄가 안 나온 게 다행이다라는 <laughs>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요.
예.
아, 알겠습니다. 아무튼 사실 1심 판결에 나왔을 때 이재용 부회장에 대한 1심 판결에 나왔을 때 저희도 그때 이제 인터뷰를 진행을 했는데 한 분이 어떤 우려를 했냐면 이게 항소심에 가서 집행유예로 갈 가능성을 우려를 했었거든요.
네. 네.
이 징역 그러니까요.
네, 저도 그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근데 이게 설마 했던 것이 지금 현실화되면서 이 상황을 어떻게 받을지 정말로 많은 분들이 아마 의아해하는 것 같아서 지금 인터뷰를 진행을 했는데 박헌영 전 과장은 황당하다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예. 안 그래도 지금 법원이 거의 뭐 신뢰도가 거의 바닥에 가까운데 이 판결로 인해서 더 이제 지하로 추락하지 않을까 싶어서 참 안타깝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 문제는 나중에 다시 한번 좀 짚어보도록 하고요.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들을게요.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선고받았습니다. 집행유예로 이제 법정 구속을 면하면서 353일 만에, 그러니까 한 1년 정도 만에 풀려났는데요.
네.
이 부회장은 박근혜 전 대통령과 최순실 씨에게 뇌물을 제공한 혐의 등으로 1심에서는 징역 5년을 선고받아서 수감 중이었습니다.
네네.
형량이 크게 줄어든 이유가 이제 1심보다 뇌물로 인정된 액수가 줄어들고 또 재산을 국외로 도피하려 했다 이런 혐의 등이 이제 무죄로 뒤집혔기 때문인데요. 재산 국외 도피 혐의 같은 경우는 뇌물 혐의보다 더 무거운 처벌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50억 이상이면 무기징역까지 가능한 게 바로 이건데 이게 무죄 판단이 나온 거죠.
네,
자, 아무튼 재판부가 이렇게 판단한 이유 한번 살펴볼까요?
그렇습니다. 네, 재판부는 이제 삼성이 정유라 씨에게 지원한 마필과 차량 등 이렇게 부대 지원은 뇌물이 아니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마필 자체가 아니라 이것을 무상으로 이렇게 사용하도록 한 부분만 뇌물로 인정하면서 전체 뇌물 액수가 이제 크게 줄어든 거고요.
네.
또 삼성이 최순실 씨 소유의 독일 법인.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 못 보여드린 점 다시 한번 대단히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1년 동안 저를 돌아볼 수 있는 정말 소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앞으로 더 세심하게 살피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법원의 집행유예 판결로 풀려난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에게 지난 1년이 정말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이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건 분명히 압니다. 오늘 판결이 촛불 시민으로 하여금 법원의 존재 이유를 되돌아보게 만든 점, 이것만은 확실히 알고 있습니다. 네, TBS 보도국의 양아람 기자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재용 부회장 항소심 판결 이야기부터 해야 되겠죠?
그렇습니다. 항소심에서 징역 2년 6개월, 집행유예 4년, 코어스포츠를 통해서 송금한 승마 지원금과 마필 구입대금 등도 뇌물을 공여한 의사로 보낸 것이지 재산을 국외로 도피하려고 했던 이런 행위가 아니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네.
영재스포츠센터 지원과 관련해서는 이 부회장과 박 전 대통령 사이에 부정한 청탁이 인정될 수가 없어서 뇌물공여 혐의 이렇게 무죄 판결을 받은 것도 이제 형량이 크게 줄어든 이유 중 하나고요.
네네.
1심과 달리 그러니까 이제 박 전 대통령과 이 부회장 사이에 경영권 승계를 위한 묵시적 청탁이 있었다고 보기 어렵다. 이제 이렇게 판단을 한 겁니다.
네.
박영수 특별검사팀이 이제 이 부회장의 뇌물 혐의를 입증하려고 박 전 대통령과 이 부회장이 청와대 안가에서 뭐 영차 독대를 했다. 이제 이런 혐의도 특검팀이 공소장에 추가를 했는데요.
네.
법원이 이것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특검팀은 이제 항소심 판결에 대해서 안타깝다면서 상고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납득이 되세요?
국민 아까 정서 이제 <laughs> 오프닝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분이 어떻게 보는지도 궁금한데요. 이 최순실 씨가 독일로 돈을 빼돌릴 때 국가대표팀을 삼성이 후원하는 것으로 하자면서 삼성이 협조를 받으려 했다라는 언급을 했던 인물이 있습니다.
네.
최순실의 최측근이었던 박헌영 전 K스포츠 과장 연결해서 오늘 판결 어떻게 보는지 잠깐 얘기 나눠보죠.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과장님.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2심 판결이 나왔는데요.
네.
어떻게 보셨어요?
아, 뭐, 굉장히, 뭐, 한 대 얻어맞은 기분이고요.
그래요.
굉장히 황당합니다. 네.
어떤 점에서요?
뭐, 일단은 1심에서 나왔던 형량이 오히려 늘어나면 늘어났지, 줄어들지는 않을 거라고 봤는데, 너무 터무니없이 <laughs> 줄었고, 또 예전에 항상 얘기하던 그 재벌들의 3호 법칙,
네. 네. 네네네.
뭐 이렇게 집행유예로 나가게 되는 그런 형태를 똑같이 또 되풀이하게 된 것 같아서 굉장히 좀 씁쓸하게 봤습니다.
네네. 그러니까요. 좀 그 몇 가지 좀 여쭤봐야 될 게, 첫째, 지금 뇌물 공여 혐의가 그러니까 거의 유일하다시피 인정이 된 게 삼성이 정유라에 대한 승마 지원을 해줬다, 이 부분 아니겠어요?
네.
그런데 지원의 폭도 이번 항소심 재판부에서는 확 줄여서 판단을 했는데, 그러니까 좀 복잡하니까 좀 쉽게 풀면, 그러니까 그 소유권은 삼성에 있었으니까 마필을 그 준 건 아니고 말을 준 건 아니고 그냥 그 비유적으로 하면 임대해서 쓴 비용만 뇌물이다 이렇게 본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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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 점은 어떻게 보세요, 과장님은?
뭐, 저는 좀, 저도 그 부분, 지금 말씀하신 그 부분을 제가 이제 판결문을 조금 읽어봤는데,
예.
조금